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매일 정시 고백 기도 함께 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 주의 성령께서 나에게 역사하사 나의 영혼, 나의 마음, 나의 생각을 완전히 사로잡아 주옵소서. 지금 이 시간 주의 성령께서 나의 육신, 나의 삶, 나의 현장, 나의 산업, 나의 가는 모든 곳에 역사하여 주옵소서. 지금 이 시간 주의 사자를 나에게 보내사 응답의 길을 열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탄과 흑암 세력을 결박하시며 모든 재앙이 무너지게 하옵소서. 지금 이 시간 주의 성령께서 나에게 성령 충만과 오력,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을 더하시며 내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늘 보좌의 능력과 지혜를 가지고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의 응답을 누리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오 분 묵상하겠습니다. 깊은 호흡과 깊은 묵상을 누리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묵상하실 찬양은 제목이 절대 불가능, 절대 가능이라는 제목의 찬양입니다. 우리 같이 묵상하겠습니다.
수많은 환난과 핍박의 때를 지나 나에게까지 전달된 복음이 나를 넘어서 이 시대에 살리는 복음으로 증거되길 원하시네. 흑암과 혼돈과 공허로 가득한 이 땅에 빛 되신 그리스도 보내시고 교회를 세우셨으니 내 생각보다 하나님 말씀 앞세우고 내 능력보다 기도로 힘을 얻고 내 계획보다 오직 선교를 생각하며 절대 가능의 도전을 시작하리. 너무나 더디게 깨닫는 우리를 한 번도 책망치 아니하시고 남은 자의 사명 깨닫기까지 천년을 하루같이 기다리셨네. 어두운 시대를 살리는 하나님 나라 위하여 우리를 선교사로 부르시고 도전하라 하셨으니 내 생각보다 하나님 말씀 앞세우고 내 능력보다 기도로 힘을 얻고 내 계획보다 오직 선교를 생각하며 절대 가능의 도전을 시작하리.
이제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성경 봉독해 주시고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살게 하시는 데는 이게 있으니까요. 하나님의 계획. 우리가 나중에 천국 가보면 알겠지만, 아, 이렇게 좋은 데를 빨리 왔으면 얼마나 더 좋았을까. 그렇게 될 겁니다. 지금은 천국, 천국이 실감 안 나니까 아둥바둥 안 가려고 그러지만, 진짜 가보면 야, 이런 데가 준비가 돼 있다니. 이 땅에서의 백 년도 안 되는 삶의 눈물은 간 곳이 없을 거예요. 그런데 이 땅에서 천국처럼 사는 방법이 있어요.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 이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 사, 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이게 사실이라면 이게 사실이라면 언약 가진 사람 두 사람이 모이는 게 얼마나 중요한 걸까요? 이게 사실이라면 여러분 가정에 언약 가진 두 사람이 함께 모여서 기도할 수 있다면 이거보다 큰 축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하는 정도가 아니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실 것이다. 그러면 두세 사람이 합심하여 기도하는 게 얼마나 축복된 일입니까? 그렇죠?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놓고 일을 시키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셔서 이걸 주기 원하시죠. 힘을 주기를 원하시죠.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셔서 이걸 주기 원하시죠. 응답을. 우리는 어차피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사단이 세상에 깔아놓은 열두 가지 문제 가운데 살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가 모일 때마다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답을 늘 확인시켜 주시죠. 그래서 여러분, 사실은 요게 힘든 게 아니거든요. 여러분이 조금만 이것만 맞으면 돼요. 언제 역사가 일어나느냐? 하나님의 소원과 나의 소원이 딱 일치되면 역사 일어납니다. 힘 달라고 안 해도 힘 주십니다. 하나님의 소원과 내 소원이 딱 일치됩니다. 응답 안 달라고 해도 응답 주십니다. 왜? 하나님의 모든 관심이 여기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두 가지 성경 구절을 조금 기도, 기억하시고 기도하는 게 좋아요. 여러분이 제일 기도해야 될 게 뭘까요? 분명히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는 너희는 먼저 그랬거든요. 그러면 이거보다 급한 거 없다는 얘기잖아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럼 여러분이 굉장히 생각할 게 있어요. 여러분이 일단은 기도할 때 첫 번째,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맞잖아요. 여러분 구역 예배를 드리던 누구를 만나 팀 사역을 하든 뭐가 임해야 돼요? 하나님의 나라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야 돼요. 그리고 그 의를 구하라는 말은 뜻을 말하는 게 아니라 righteous 그래가지고 여러분 그 옳음을 말해. 하나님이 옳게 여기시는 거. 그게 뭘까요? 예? 하나님이 옳게 여기시는 거.
뭡니까? 그 생명이 살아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흑암이 무너지고 생명이 살아나면 하나님 뜻이 실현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잘 모르겠으니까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 바울은 이 하나님의 소원을 정확히 알고 있었어요. 우리가 이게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소원을 정확히 알아야 돼요. 잘 먹고 잘 사는 거, 그게, 그게, 그건요, 소원이 아니고 기본. 우리는 자꾸 잘 먹고 잘 산다라면 기준이 벌써 소유잖아요. 아니에요. 잘 먹고 잘 사는 게 소원이 아니에요. 예? 잘 먹고 잘 살면 행복합니까? 아니거든요. 예? 저는 감옥에 가 있는 대통령들 보면, 야, 권력도 별거 아니구나. 예? 대통령 할 때가 좋았지 지금 좋아하겠어요? 감옥에 가 있는데. 예? 디모데전서 이 장 뭐랬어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얻으며. 그죠? 하나님의 소원은 이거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이 구원 사역에 쓰임받는다. 보통 축복 아니에요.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한다. 이 진리를 전파하는 일에 우리가 쓰임받는다. 최고 인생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의 믿음의 성공자들의 모습을 되게 부러워합니다. 그런데 하나 아쉬운 게 있어요. 그들이 복음 때문에 받은 고난에 대해서는 본받으려고 하잖아요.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 자세히 읽어보세요. 죽을 고생을 했어요. 예? 진짜 읽어보라니까요. 믿음의 승리한 이야기들을 써놨지만 그 사람들은 어떤 고난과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삶 속에 이것만 기억하고 살면 돼요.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이 모든 사람이 구원을 얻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한다면 도대체 어디서 해야 되냐 이 말이에요. 어디서? 어디서 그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어야 됩니까? 답은 간단해요. 내가 있는 곳, 그곳에서요. 내가 하는 업, 거기서요. 내가 맡은 사역, 거기서요. 맞잖아요. 우리가 교회에서든 사회에서든 맡은 분야가 있어요. 거기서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 어른들이 그런 얘기 했잖아요. 집에서 새는 바가지 밖에 나가도 셉니다.
우리 부교역자들은 사역하는 걸 힘들다고 생각하지 말고 잘 생각해야 돼요. 지금 내가 맡은 사역을 제대로 못하면서 다른 일을 잘할 수 있다? 틀린 생각이에요. 지금 내가 맡은 사역에 승리해야 돼요. 맞잖아요. 그러면요, 어떤 걸 맡겨도 승리합니다. 공부 못하는 애들이 탓을 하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이 두 번째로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정말 성경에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등 증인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공통점. 다른 말로 하면 성경에 성공한 인물들에게 없었던 세 가지. 뭐가 없었죠? 오직 그리스도 외에는 다른 동기가 없어요. 저는 생각을 해봤어요. 왜 사람 사이에 갈등이 일어나고 다툼이 일어날까? 아이들을 만나면서 느꼈어요. 동기 때문이에요. 그 숨겨진 동기 있잖아요. 그 동기가 자기하고 안 맞으면 갈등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애들하고 놀아보세요. 얘네들은 동기가 없어요. 응? 그냥 뭐 그냥 좋아. 응? 근데 성경에 쓰임받은 렘넌트 일곱 명이라 로마서 십육 장의 사람들 보니까 동기가 없어요. 응? 쉽게 말하면 어제도 안산 집회에서 말씀하신 게 어떻게 살면 잘 사는 거냐? Of by for. 뭔 말이에요? 복음에, 복음에 의한, 복음을 위한 삶을 살면 된다는 거예요. 그거 외에 다른 동기 없으면 됩니다. 맞잖아요. 내가 먹고 사는 게 정말 복음에 의한 건지, 예? 복음을 위한 건지, 복음에서 시작된 건지, 그러면 끝이에요. 두 번째 뭐가 없었느냐? 핑계가 없어요. 왜 핑계가 없을까요? 저는 생각을 해봤어요. 이유를 아니까. 이유를 아니까 핑계가 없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정말로 내가 왜 예배를 드려야 되는가? 이유를 알면요, 예배가 좋다 나쁘다 이런 얘기 안 해요. 맞죠? 네? 저는 렘넌트하고 얘기할 때 그랬어요. 야, 너 왜 반찬 투정하는 줄 아냐? 반찬 투정을 왜 해요? 밥 먹어야 될 이유를 모르는 거예요. 밥 먹어야 될 이유를 알면요, 반찬 투정이 필요 없어요. 먹는 거 자체가 감사해요. 여러분 중환자실에 환자들한테 물어봐요. 밥 한 숟가락 못 먹고 호스 꽂고 누워있는 사람들한테 물어보세요. 소원이 뭔 줄 알아요? 아주 간단해요. 집에 가고 싶다고. 병원에 있는 환자들의 공통적인 대답, 집에 가고 싶다고.
그 왜, 왜 그럴까요? 집이 제일 편하니까. 우리가요, 왜 핑계가 많아야 되냐? 가치를 모르고 이유를 몰라요. 세 번째는요, 꼭 아셔야 돼요. 이거, 이게 나오지만 이게 핑계가 가치라면 이유는요, 두 가지가 있어야 돼. 이유가 있어야 되고 이유가 없어야 돼요. 복음을 위한 것에는 이유가 없어야 돼요. 복음을 위한 것에는 이유가 있어야 돼요. 맞잖아요. 나를 위한 거는, 복음을 위한 건 이유가 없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왕 성경에서 믿음의 사람들을 본받고 사는 데는 이런 걸 본받아야 돼요. 아, 그 사람들은 동기가 없었구나. 그래서 여러분 알아야 돼요. 저는 이 단어를 많이 생각해 봤어요. 복음의 충족성. 뭐 복음이면 충분한데 뭐 동기가 필요하겠어요. 복음은 충분하잖아요. 핑계, 가치, 복음은 완전하잖아요. 여러분 이번 주간에도 일부 예배 때 뭐라 그러셨어요? 성도란 무엇인가? 육신적인 것을 투자해서 영원한 것을 누리는 사람들이에요. 뭐예요? 복음의 영원성. 그러니까 이 땅에 잠시 있는 거 가지고 뭐 이렇다 저렇다 뭐 이유가 없어요. 세 번째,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부터 내가 있는 곳에서, 내가 하는 업에서, 내가 맡은 사역에서 누려야 될 다섯 가지가 있어요. 내년도에 우리가 받을 응답입니다. 뭘 누려야 됩니까? 먼저 하나님 앞에서 나 혼자 복음의 비밀을 누릴 수 있어야 돼. 이게 뭐예요? 다락방. 하나님 앞에서요, 혼자 있을 때 제일 행복해야 돼. 왜요? 그리스도와 함께 하니까. 그렇잖아요. 왜 돌아다니는지 알아요? 저는 이해되더라고요. 저는 지금도 어, 이렇게 혼자 있는 시간이 제일 편해요. 왜냐하면 사람 만나는 게 싫다 그런 말이 아니고요. 진짜 이거는 하나님 앞에서 얻더라고요. 맞잖아요. 진짜 평안, 진짜 힘, 진짜 응답, 이건 사람 앞에서 얻을 수 없어요. 이건 하나님 앞에서 얻을 수 있어요.
특히 저는 연약하기 때문에 그 힘 없으면 못 살아요. 언제 그게 실현되는가 봤더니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복음과 나의 유일성, 그게 다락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모이는 다락방을 잘 하시려면 홀로 다락방을 잘해야 돼요. 맞잖아요. 네? 내가 행복하지 않은데 누구를 행복하게 하려고 합니까? 내가 행복해야 돼요. 내가 힘이 없는데 누구를 도와요? 맞잖아요. 네? 그 사람에게 하나님이 이 만남을 줘요. 유일성의 만남. 유일성이란 말은 다른 거 아니에요. 만나서 쓸데없는 짓 안 한다 이 말이에요. 유일성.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만 전달해야 돼요. 에디오피아 내시가 내시를 빌립이 만났어요. 쓸데없는 말 했으면 큰일 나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말만 딱 했어요. 그 역사 일어나는 거예요. 네? 이 사람이 사는 집은요, 그냥 먹고 사는 집이 아니에요. 이 사람이 사는 집이 미션홈이 되는 거예요. 이 사람이 하는 업이 하나님 보실 때는요, 전문사역이 되는 거예요. 네? 이 사람이 있는 지역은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제자들이 모이는 지교회가 되는 거예요. 이 부분을 정말 우리가 다시 생각하고 내년도에는 정말 이 응답이 나의 응답이 되도록. 그래서 여러분이 그냥 내가 있는 곳이 하, 너무 감사하다. 내가 하는 업이 너무 감사하다. 내가 하는 사역이 하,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직분과 사역을 맡기셨구나. 너무너무 감사하다. 내가 여기서 어떻게 기념비를 남길까? 그래야 돼요. 저도 여기를 천년만년 섬기진 않겠죠. 그럼 중요한 게 뭘까요? 내가 이 교회를 섬기는 동안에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념비를 남기고 가야죠. 그게 뭘까요? 여러분, 우리가 벌써 이천십팔 년이 다 갑니다. 뭘 남기고 가야 될까요? 저는 답이 금방 나오더라고요. 그래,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 남겨야 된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 남길래니까 먼저 찾아야 될 게 있어요. 정체성. 내가 누군지 모르는데 뭘, 뭘 남겨요? 하나님이 만드신 나. 맞잖아요. 여러분이 소중하게 느껴져야 다른 사람도 소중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내가 소중하게 안 느껴지는데. 여러분, 나는 렘넌트들, 렘넌트들은 그 우리 교회 렘넌트는 욕 잘 안 하는데, 그 젊은 애들 만나면 어, 나 어느 날 길을 가는데 옆에서 통화를 하는데 욕이더라고. 나는 왜 욕하는 줄 알아요? 자기가 쓰레기라는 걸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쓰레기 같은 말만 해. 자기 가치를 아는 사람은요, 나 욕 안 해요. 나 엘리트 만나봤는데요, 욕 한마디 안 해. 예? 난 엘리트가 욕하는 걸 못 봤어. 물론 숨어서 하는지 모르겠는데 안 해.
나를 찾아야 돼요. 하나님 만드신 나 얼마나 소중하고 여러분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아요? 여러분, 여러분을 위해서 하나님 준비하신 나의 것이 있어요. 그거 찾아 누려야 돼요. 이걸 찾은 사람들이 모일 때 조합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퍼즐과 같아요. 필요하지 않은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왜? 각자에게 주신 것이 있기 때문에. 왜 우리가 구역을 굳이 또 모여서 예배드리면 됐지 또 구역 예배를 드리자고 합니까? 나의 현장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왜 직업이 이렇게 다릅니까? 나의 현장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가지고 뭐 하자는 겁니까? 결국은 이거 남기자는 거 아니에요. 생명. 여러분이 중요한 단어만 가슴에 품고 있어도 됩니다. 뭘 남기자는 거예요? 제자. 뭘 남기자는 겁니까? 렘넌트. 여기에 여러분의 흔적이 있어야 된다. 여러분, 우리 솔직히 생각해 봅시다. 이천십팔 년을 지나면서 수많은 돈을 쓰고 수많은 사람을 만나고 수많은 곳을 가고 수많은 일을 했어요. 뭐가 남았나요? 한 번쯤은 하나님 앞에서 생각해 봐야죠. 한 명에게도 복음 전한 적이 없다. 조금 하나님 앞에 생각해 봐야 되지 않아요? 그렇잖아요. 왜? 뭐 때문에 사는데? 이것 때문에 살잖아요. 하나님의 소원, 나의 소원. 네? 한 해 지나가는데 제자가 한 명도 없다. 한 번은 생각해 봐야 되잖아요. 그죠? 한 해가 지나가는데 세워진 렘넌트가 한 명도 없다. 저는 교회를 맡은 목회자 입장에서 나는 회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근데 정말 렘넌트가 세워지고 살아나고 있다. 그건 저의 보람이고 기쁨이고 감사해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할 일이 하나 있어요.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입니다. 오늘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뭐예요? 날마다 집에 있든지 성전에 있든지 뭐라고요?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하기를 쉬지 않았다. 여러분이 쉬지 않고 해야 할 사역이 하나 있어요. 뭐예요? 집에 있든지 성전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소원과 나의 소원이 같아지기를 원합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가장 멋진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발걸음 속에는 하나님의 소원이 이루어지게 해 주옵소서. 우리의 발걸음 속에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흔적이 남게 해 주옵소서. 이천십팔 년도를 보냅니다. 하나님이 그토록 원하셨던 생명, 제자, 렘넌트, 가슴에 품고 그 흔적을 남기며 그 주신 은혜와 응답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감사하는 이천십팔 년 마무리하는 한 달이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정말로 이천십구 년도에는 저희들을 통해서 또 우리 교회를 통해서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하는 걸 쉬지 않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부터 그 은혜와 응답과 축복이 살아난 성도들의 발걸음 속에 임하게 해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소원을 나의 소원으로 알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에 쓰임받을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또 사랑하는 렘넌트들 머리 위에, 우리 사랑하는 군선교사들 머리 위에, 사랑하는 전세계 동역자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